일자리 부족 방안으로 공무원 임용 확대 찬성 반대.
네. 아, 공무원 임용 확대요?
네, 일자리 부족의 대책으로 공무원 임용을 늘리자 찬성 반대.
어, 네. 찬성입니다.
어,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이거는 제가 그런 취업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단순히 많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찬성을 선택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뭐 많아져서 어떤 문제가 되는지는 저 잘 모르겠고, 그렇지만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전 찬성합니다.
어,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그냥 이건 좀 이유는 단순한데 제가 그래도 교육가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단순하게 그냥 임용을 확대하는 게 저 입장에서 이기적인 생각이지만 저한테는 그래도 확대하는 게 좀 좋지 않나. 그래도 나중에 미래에 대해서 교육적인 부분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나은 사람을 뭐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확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전 찬성하겠습니다.
어, 찬성해 주셨는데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요즘 세상 이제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들고 일자리도 일자리 있는 일자리도 사라지는 마당인데 그 나라에서 공무원이나 늘려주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공무원 임용을 많이 하게 됐을 때 그게 오히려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손실이 아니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연금이라든지 어, 뭐 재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안 좋은 부분도 사실 있긴 하지만은 어, 저는 그래도 확대하는 게 맞, 네, 단순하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공무원 이제 증원을 이제 일자리 대책으로 공무원 증원하는 거에 대해서 찬성, 반대.
음, 반대합니다.
어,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일자리 대책을 위해서 공무원을 증원한다는 것은 어, 겉핥기식 대책인 것 같고요. 어, 세- 지금 이미 행정력 낭비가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공무원을 늘린다는 것은 어, 실질적인 그 취업난을 해결하는 것과는 동떨어진 어, 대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약간 좀 반대 입장인 게, 어, 무조건 이제 뭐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공무원을 늘리고 그러고 해서 해서 이제 늘려서 그게 해결이 될지, 당장 급하게 뭐 일자리만 만들어줘서 뭐 공무원을 늘려준다 해서 누가 이득이고 누가 불이득이고 그런 걸 이제 국민들이 뭐 따뜻하게 몸소 느낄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누구한테는 이득이 될 수도 있겠지만 당장의 이득이지 멀리를 봐서 이득은 아닐 것 같고, 조금 더 합리화적이고 더 구체적인 방안이 조금 더 더 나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전 반대입니다.
음, 이유 들어볼게요.
이게 뭐 대한민국의 뭐 공무원분들이 많이 뭐 노력하고 계시고 뭐 막 녹을 먹고 계시고 되게 많이 고생하고 계시는 것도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되게 여러 가지의 일자리들이 창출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나라의 발전과 아니면 젊은 친구들, 지금 뭐 십 대나 이십 대 지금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한테도 되게 여러 가지 꿈들이 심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 좀 이 세상이 밝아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너무 공무원 쪽으로 치게 되면은 어른들이 분명히 그렇게 얘기를 할 거야. 공무원 되라. 안정적이니까. 어, 사실 월급 자체는 얼마 안 되거든요, 그분들이. 그런데 너무 공무원 쪽으로 취직 이게 이렇게 막 기울어지다 보면은 뭐 아무튼 그 이제 모든 아이들의 꿈이 공무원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세상이 되게 어, 삭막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 반대 입장, 반대 의견입니다.
네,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왜냐하면은 우리나라의 그 전체적인 그 국가 경쟁력에 있어서 많은 젊은이들이, 유능한 젊은이들, 그리고 어, 많은 젊은이들이 안정적인 그런 일자리를 추구하고 나가기 위해서 공무원의 지금 많은 인원들이, 유능한 인원들이 그렇게 에, 안전, 안정적인 그런 일자리를 위해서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 미래를 위해서는 어, 이 공대라든지 어, 기, 기초 기술을 위한 그런 어, 연구 개발에 많은 인재들이 에, 활약을 해야 된다는 그런 그런 이유에서입니다.
어, 반대예요.
어, 이유 들어보세요.
공무원 임용을 늘린다고 해도 사실 오히려 늘리게 되면은 사람들이 아, 나 이거 또 그때 하면 되지, 그때 하면 되지 좀 이런 생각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오히려 지금 적어가지고 사람들이 더 그 나를 위해서 더 학수고대하고 좀 연습을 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늘려봤자 사실 큰 방안은 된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일자리를 늘린다고 해서 공무원을 많이 늘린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그냥 핑계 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홍대, 지금 여기 촬영하는 데가 홍대인데 홍대 주변만 봐도 일자리라는 게 엄청 많은데 공무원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공무원은 공산주의로 가는 길인 것 같아요. 국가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일부러 컨트롤하고 구, 국민들을 컨트롤 계속하기 위해서, 자유보다는 어떻게든 컨트롤하기 위해서 자기네 사람들을 더 많이 뽑기 위해 일자리 핑계를 대고 공무원을 많이 뽑자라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당연히 공무원 많으면 좋죠. 일자리가 많이 생기면 좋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차라리 중소기업에 더 많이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는 늘리면 당연히 좋겠는데 그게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늘 좀 미래에서 본다면 그 돈이 어차피 다 또 저희 세금으로 또 나가고 그렇게 되면 또 공무원 아닌 사람들이 더 힘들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저는 반대라고 생각했어요. 공무원을 늘리게 되면 저희 나라 세금도 더 많이 이제 나- 나가게 될 거고, 공무원을 준비하는 게 원래 어려운데 그렇게 쉽게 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해서 늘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 들어서 그냥 원래 기존 수대로 그냥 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저는 반대하는 쪽이에요.
어, 이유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토목직 공무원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희 공무원, 제 쪽의 특성상 많은 과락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팔백 명을 뽑는다고 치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백 명, 사백 명만 뽑고 나머지는 다 과락이 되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많은 숫자를 뽑으려고 해도 자기네들이 공부를 안 해서 그렇게 과락이 나와서 떨어지게 되면 별 소용이 없다고 느껴졌거든요. 음, 그리고 사기업에서도 잠깐 인턴 생활을 해본 적이 있는데 그렇게까지 막 최악이다, 약간 워라밸 일도 없다 이런 생각들은 안 들었어서 오히려 일자리 창출하기 위해서 공무원을 늘리면 더 많은 사람들이 평생 동안 공부만 하고 지내지 않을까. 지금도 장수 공시생이라고 해서 막 오 년, 십 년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는 오히려 청년들의 일자리를 더 뺏어가는 거라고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뭐 저희가 여덟 살 때부터 거의 이십, 스무 살까지 공부를 하다가 이제 일자리를 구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오 년, 십 년을 공부하다 보면 어느새 서른 살? 막 이런 삼십 대 이러니까 오히려 더 일할 수 있었던 그런 청년의 기회들을 공부 때문에 더 많이 날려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청년 일자리 창출 때문에 공무원을 늘리는 건 더 좋지 않은 방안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반대, 반대합니다.
어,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지금도 <laughs> 충분히 공무원이 많다 생각하기 때문에 공무원을 늘리는 것보다는 중소기업이나 그런 쪽 시장을 좀 개발하는 편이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 저는 지금 반대인 것 같아요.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지금 인구도 계속 줄고 있고, 또 뭐 디지털화다, 뭐 스마트 사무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손이 점점 줄고 있기 때문에 공무원 수가 늘어나면 결국 우리 세금으로 다 충당되는 거기 때문에 미래 세대에 더 부담이 될 것 같아서 반대합니다.
그래도 이제 일자리가 지금 많이 부족하잖아요. 경제도 어렵고.
네.
그래도 나라에서 할 수 있는 게 공무원이 제일 효율적이라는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제 자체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음, 어떤 부분이?
공무원은 말 그대로 공무를 집행하는 것인데, 어, 지금 청년들이 일하고 싶은 게 아니라 경제활동을 하고 싶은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공무의 양이 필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어, 다방면으로 더 어, 뻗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그것도 지금 당장에는 좋겠지만 지금 은퇴 퇴직 연, 연도가 육십 년? 육십 살까지 할 수 있는데 모든 사람이 육십 살까지 다 보장돼가지고 한다면 또 안 된 사람들이 더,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그거는 다른 방안 같은 걸 생각해가지고 늘릴 수 있는 방법도 많을 것 같아서 굳이 공무원으로 해서 늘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공무원이 공무원은 쉽게 조절 가능하지만 정년까지 계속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정년 때 돼서 좀 연차가 좀 차가지고 많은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져가지고 관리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공무원 중에서도 뭐 소방이나 경찰, 군인 같이 안전에 관련된 분야는 더 뭐 증원할 필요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나머지 단순 행정이나 그런 부분은 줄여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